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애굽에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가 점점 많아지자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싫어하기 시작했어요. 애굽 왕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부리며 힘든 일을 마구 시켰답니다.
어서 벽돌을 옮기고 성을 만들어라. 빨리빨리 일해.
<laughs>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laughs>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셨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모세야, 내가 내 백성이 우는 소리를 들었단다. 내가 내 백성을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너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 위해 자신을 보내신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 말을 믿고 따를까요? 백성들이 저를 보내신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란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계신 분이 너를 보내셨다고 말하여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하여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뿐 아니라 조상들과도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어떻게 함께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기가 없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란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아내 사라는 점점 나이가 많아져서 아기를 가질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가 90세 때에 이삭을 아들로 주셨답니다. 와, 정말 놀라운 일이죠. 시간이 흘러 이삭이 어른이 되었어요. 그런데 나라에 큰 흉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걱정하는 이삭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삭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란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삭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예비해 두신 리브가를 만나 결혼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아들 야곱을 주셨답니다. 시간이 흘러 야곱이 어른이 되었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 혼자 먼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야곱은 외롭고 무서웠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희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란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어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아들 야곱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함께해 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신 것이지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영원은 끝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주 옛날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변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무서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고 돌보할 줄 거란다.
이스라엘과 함께해 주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세요. 그리고 영원하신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